부산 시민을 위한 맞춤형 주거복지의 시작. 부산광역시 주거복지센터. 우리 가족에 맞는 임대주택을 찾기가 어려워요. 고시원, 여관에서 지내기 불편해요. 다양한 주거복지 서비스에 대한 안내를 한 번에 받고 싶어요. 모두 걱정하지 마세요. 부산광역시 주거복지센터에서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맞춤형 상담을 통해 주거 고민은 낮추고 주거복지 서비스의 만족도는 높여드리겠습니다. 주거복지센터는 어떤 일을 할까요? 첫째, 수요자 맞춤형 임대주택 정보를 제공합니다. 체계적인 상담으로 현재 상황에 적합한 임대주택, 금융지원 정보를 제공하며 지속적인 관리를 통해 주거 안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둘째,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주거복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주거 취약계층의 문제를 파악한 후 각종 자원을 연계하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오래된 주택의 환경 개선 업무를 추진합니다. 셋째, 분산된 서비스 체계를 통합하여 하나된 주거복지 전달 체계를 구축합니다. 행정복지센터, 임대주택 공급기관, 복지단체 등 다양한 기관들과 주거 취약계층을 이어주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부산광역시 주거복지센터는 동부권, 서부권 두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부센터는 부산도시공사 1층, 서부센터는 토성역 9번 출구 앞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현재 거주하는 곳과 가까운 곳에 위치한 주거복지센터로 전화 또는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기 위하여 직접 찾아가는 방문 상담 서비스를 지원하며 행정복지센터 또는 유동인구가 많은 곳으로 찾아가는 설명회도 진행할 예정이랍니다. 부산 시민을 위한 맞춤형 주거복지 서비스. 부산광역시 주거복지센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